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글영어클래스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발음기호 수업 이 강입니다. 여러분 영 강하고 일 강 들으신 분들이 지금 이 강 재생하고 있는 거죠? 혹시 영 강 듣지 않으셨으면은 영 강부터 듣고요. 그리고 일 강, 일 강 안 들었다 하는 분들은 일 강 다 듣고 옵니다. 네, 지금 그럼 듣고 계신 분들은 영 강, 일 강 다 들으신 분들이라 생각하겠습니다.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가 정답이다. 교재로 할 거고요. 네, 오늘 준비물은 교재, 연필, 지우개 준비합니다. 선생님 그랬죠? 항상 성인이 되어서도 공부할 때 기본 준비물은 교재, 연필, 지우개입니다. 이거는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재 십일 쪽 펼쳐주세요. 십일 쪽. 네, 발음기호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암기 다 됐죠? 지난 시간에 우리 암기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바, 발음기호만 보고 한번 읽어볼게요. 자, 맨 앞에 A, A처럼 생긴 이 발음기호 뭐죠? 네, 아. 자, 여기 E처럼 생긴 발음기호는 뭐죠? 네. 여기 A하고 E하고 붙어 있는 거는 네, I. 소문자 I처럼 생긴 발음기호는 네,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 C가 뒤집혔네요. 요거는 네, O. 네, 소문자 U. U처럼 생긴 발음기호. 네, 뒤집힌 E. 뭐예요? 빨리 생각하세요. 네, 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입으로 내뱉습니다. 어, 네, 산처럼 생긴 것도 어, 네, 요 뒤에는 땡땡 표시만 붙었죠? 길게 소리 내는 겁니다. 잘했어요. 지금 열 개 중에 열 개를 다 대부분 못 외웠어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우리 이거 최단 시간 암기 방법 이미지 연상법으로 했었던 거 들고 왔습니다. 한글 영어 교재 여기 발음기호 교재하고 똑같은 순서로 가지고 왔어요. 네, A는 A, B, C 여기 순서 똑같죠? 순서 A, B, C 순서로 했을 때 얘가 제일 첫 번째. 그리고 한글 모음 순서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우유, 으, 이 했을 때 첫 번째. 자, 일 등끼리 친구예요, 친구. 자, 그래서 A는 아 소리, E는 에? E가 이 소리가 아니라 에 소리가 난다고? 에?
에? 네, 그렇게 외우세요. 네, A하고 E하고 붙어 있습니다. A하고 E하고 붙어 있습니다. A가 아까 무슨 소리 난다 그랬죠? 아 소리. 얘는 에? 소리가 나죠? E는 이렇게. 네. E, E를 쓴다고 A하고 E하고 합체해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A는 아 소리죠. 아와 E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에. 네. I. 네. I는 I라고 읽습니다. 그 중에 요 E 소리가 납니다. 라고 외워도 되고요. 아이가 children, 아이가 이, 이, 이 소리 내면 울어요. 아이가 울 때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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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 내죠. 이. 네, 이 소리 납니다. 자, 뒤집힌 C, 뒤집힌 C. 오, C를 뒤집어 쓰네. 오, C를 뒤집어 쓰네. 오, C를 뒤집어 쓰네. 다 외웠죠? 네, 요거 뭐예요? 소문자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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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에서 우 소리 납니다. U, 우. 자, 영어 시간에, 영어 시간이 사 교시였어요. 사 교시에 토니가 점심시간 메뉴, 이 공부를 해야지 되는데 점심 메뉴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는데 선생님이 이를 쓰라 그랬어요. 영어 선생님이. 근데 영어를 이렇게 점심시간을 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를 어떻게 썼어요? 뒤집어서 썼어요. 뒤집어서. 뒤집어서 쓰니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겠어요? 토니야, 너 이를 왜 이렇게 썼니? 하니까 토니가 당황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거는 어 소리가 나는 겁니다. 뒤집어 쓴 이, 어. 산 모양처럼 생긴 발음기호예요. 요건 어 소리가 나고요. 어떻게 외우냐면요. 산처럼 생긴 발음기호. 산. 네. 산이 되게 가파르다. 그쵸? 어! 산이 가파르다. 어! 산이 가파르다. 어! 산이 가파르다. 어! 산이 가파르다. 다 외웠죠? 네. 구 번, 십 번 남았습니다. 요거는 뭐 외울 것도 없어요. 위에서 다 외웠어. 여기 땡땡 표시는 길게 발음표 하라는 표시예요. 길게 발음하는 표시. 그래서 요거는 뭐라고? 네, 아, 요건 뭐라고요? 아이가 이 하고 우는 소리. 네, 다 외웠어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외웠죠? 확실하게 머릿속에 탁 박았죠? 잘했어요. 교재로 오겠습니다. 교재 십일 쪽. 네. 첫 번째, 여기 발음기호 보고 무슨 소리가 나는지 한글로 써보세요. 선생님 요거 십삼 초 걸렸거든요. 여러분은 넉넉하게 이십 초 시간 줄게요. 시작! 요거 한 줄만 씁니다. 시작! 다 썼어요. 정답 확인할게요. 첫 번째 오. 네, 맞았으면 여기 숫자에다 동그라미 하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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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야, 이를 왜 뒤집어 썼어? 어, 네. 아이가 이, 이, 이 하고 우는 소리. 이, 네, 에, 어, 산이 넘네. 아이가 이 하고 우는 소리. 네. 알파벳 중에 일 등인 친구하고 모음, 한글 모음 중에 일 등인 친구하고 친구예요. 네, 아, 에, 아, 우. 네, 잘했어요. 여기 땡땡 표시가 빠졌네. 네, 잘했습니다. 몇 개 틀렸어요? 열 개 다 맞았어요? 한 개? 두 개? 네. 이 두 개 이상 틀린 친구들은 밑에 쭉쭉 해주고요. 네, 다 맞은 친구들도 쭉쭉 해줘요. <laughs> 네, 선생님하고는 뒷장 십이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선생님 강의 마치고 나서 밑에 안 한 것들은, 선생님하고 하지 않은 것들은 혼자서 해봅니다. 십이 쪽 펼쳐주세요. 십이 쪽 바로 뒷장입니다. 발음기호하고 맞는 발음을 찾아서 선을 그어주세요. 네, 선생님 요거 해보니까 이십오 초 걸리더라. 이십오 초 걸렸어요. 여러분들한테는 사십 초 시간 줄게요. 시작!
다 했나요? 덜 했으면은 일시정지 눌러줍니다. 일시정지 누르고 다 하고 나서 다시 재생합니다. 네, 이제 다 했을 거라 믿고 정답 확인할게요. 정답 확인합니다. 네, A하고 E하고 붙어있는 거 뭐죠? 예. 네, 예. 잘했어요. 네, U. U는 우 소리 나죠? 선생님이 찾기 쉽게 옆에다가 한글 써놨어요. 네, 삼 번 오, 사 번 아. 자, 오 번 어, 산이 높네. 육 번 아 길게 하고요. 칠 번 이 길게 하고요. 팔 번 이. 어, 오, 이를 왜 뒤집어 썼을까요, 제가? 오, 네, 십 번 에. 잘했어요. 네, 선읽기 B 밑에 B 문제는 요거 강의 끝나고 나서 혼자 해보세요. 알았죠? 제가 여러분들 또 테스트 해볼게요. 자, 십삼 쪽입니다. 소리 내서 읽어보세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첫 번째 문제. 발음 기호에 맞는 발음을 찾아서 빈칸에 다 쓰세요. 알았죠? 이 발음 기호를 쓰세요. 발음 기호를 쓰는데 선생님 해보니까 이십오 초 걸리더라고요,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는 사십 초의 시간을 주겠습니다. 시작! 딴짓하지 말고 얼른 하세요. 다 됐나요? 네, 사십 초 지났습니다. 이제 정답 확인해 볼게요. 혹시 아직 덜 쓴 친구들은, 어, 영상 일시 정지해 놓고 그리고 다 쓰고 나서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 확인합니다. I 표시, A, 요 땡땡 들어가야죠. E, A, U, C 거꾸로 쓴 거, 뒤집어 쓴 거. 네, 산 모양, 그리고 I, E, 뒤집어 쓴 E. 네, 요렇게 써줍니다. 몇 개 맞았어요? 다 맞아야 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 오늘 발음기호 열 개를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음, 선생님하고 같이 하지 않은 부분 있죠? 교재 여기 십일 쪽에, 십일 쪽에 이, 삼, 사, 오, 그리고 여기 선잇기도 아직 안 했죠? 요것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십삼 쪽에 이, 삼, 사, 오 여기까지 하면서 발음기호 열 개를 완벽하게 암기할 수 있도록 다집니다. 네, 요거 다 하고 나서 우리는 삼 강에서 만나요.